선생님, 사실은 그 뭐 영검한 걸로 많이 이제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어떻게 그 신제자의 길을 가셨던지 그 계기를 알고 싶었는데 막상 또 손님들이 오시면은 주저대서 뭐 직접 여-, 여쭤보지는 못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 메일로 문의를 주신 분들도 있고 뭐 카톡으로 또 문의를 많이 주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그냥 솔직 담백하게 한마디 해주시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제가 사실 직업이 교육계에 있다가, 어, 제가 그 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됐고요.
네.
그다음에 결혼 사 년 만에, 어, 극심한 두통을 느끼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한쪽 다리가 움직이질 않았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아이들도 많이 어렸었고, 그래서 제가 병, 여러 뭐 자, 유명하다라는 병원도 많이 다녀봤고, 그래도 차도가 없더라고요, 전혀. 그래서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어, 그냥 점집을 제가 그때 당시에 하루에 서른 군데를 갔었어요.
아, 네. 네. 서른 군데요.
예, 서른 군데를 가서, 어, 그때가 아마 제가 점사 본 게 처음이었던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확실한 대답을 좀 듣고 싶다. 그러니까 제가 그, 그 시기에 선몽이라고 해야 되는 그런 꿈들을 많이 꾸게 됐었어요. 어떤 뭐 자연, 물 꿈도 꾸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자연 꿈이죠, 그거는.
네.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신에, 지금 생각해보면 신에 관련된 꿈들. 그런 꿈들을 많이 꾸게 돼서 제가 이제, 어, 점집을 서른 군데 정도를 가게 됐는데, 거의, 거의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어, 신의 제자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 그 얘기를 듣고 많은 충격도 받았었고, 어, 또 직업이란 자체가 완전히 또 상반되는 직업에 있다 보니까 제가, 어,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요. 혼자, 예, 생각도 많이 하고 하다가, 어, 어떻게 하다 절에 가게 됐죠.
네.
절에 가서 주지 스님을 만나서 사실을 얘기를 하면서 어떤 방법이 없냐고 했어요. 이 길을 가지 않는 방법.
네.
예. 그랬더니, 어, 절의 법당에 오셔, 절, 그러니까, 어, 사찰 법당에 와서, 어, 저한테 백일 기도를 세 번을 반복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어, 그렇죠.
삼백 일인가요, 그러면? 네.
연속으로.
네.
그래서 이제 저, 저희 집에서 그 절이 멀지는 않았는데 방향이 북쪽 방향이었었어요. 근데 북쪽 방향도, 그러니까 첫날에는 제가 절을 백팔 배를 하고 보고요. 다음 날에 또 가야 되는데 북쪽 방향 자체도 보기가 싫었던 거예요.
북쪽 방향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그 절의 위치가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그냥 말 그대로 예감 그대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그 백일 기도는 저한테 맞지 않았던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신명의 제자의 길을 가야 되는 그런 이제 팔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걸 거부하다 보니까 어, 그때 좀 초창기에 많이 힘들고 괴롭고 했었죠. 신을 받기 전까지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무속인들 말씀 듣고 어렵게 어렵게 결정을 해서 신내림 꽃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무병이 와서 어, 신내림을 받은 거죠.
네. 보통 경우가 무병이 오는 분도 있으시고 아니면 뭐 예지력이 남, 날는 분들도 있으신데 뭐, 네.
네. 예, 그걸 이제 저희 말로는 굿을 얘기하자고 말문이 터진다라고 얘기하는, 예, 말문이 터지는 그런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도 신을 모시는 분이 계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무병으로, 무병이 거의 많다라고 보고요, 저는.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집안에 갑자기 풍파가 막 일어난다라거나 아니면 집안에 사람이 죽어나간다라거나 그런 걸로 사실상 어, 저희에게 표적을 줬던 거죠.
네.
네.
네. 아, 그러고 나서는 이제 혹시라도 그 상황에 대해서 그때 가족분들도 다 계셨을 텐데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는 않으셨을 텐데요.
네. 네. 쉽지 않았어요.
네.
제가, 저는 어, 시부모님들이나 어, 그 형제분들이 어, 독실한 크리스찬에 있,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남편은 종교는 없었지만 어, 되게 반대를 많이 했었죠. 저, 제가 설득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처음으로 남편에게 무릎을 꿇었죠.
네.
네. 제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이 길을 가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어렵게 어렵게 이 길을 가게 됐죠.
네. 아, 정말 큰 결정을 내리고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 질문 드릴 것도 한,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네.